역대급 득템, 젤네일, 에그팩, 향수, 스킨, 클렌징폼을 사용해봤습니다. 제품들의 사용 후기를 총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젤로젤로 지그재그 튜브젤네일 JT-01 엠보클리어로 손끝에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엠보클리어 젤이 14,500원에 당신의 네일에 아름다운 볼륨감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피부 촉촉함을 선사하는 Victoria 스웨덴 에그팩. 라놀린과 로즈워터 성분이 피부를 부드럽고 생기있게 가꿔줍니다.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지앤미 럭셔리 오데퍼퓸 남성향수 인칸토향. 고급스러운 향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55% 놀라운 할인가로 20,000원에 득템하세요. 당신의 매력을 더욱 빛내줄 향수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피부 탄력을 위한 특별한 기회. 참존 탑클래스 7세대 리프팅 스킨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트리플 콜라겐이 피부를 촘촘하게 채워주고 120ml 4개 구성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숨37 스킨 세이버 에센셜 클렌징 폼 기획 세트. 놀라운 58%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맑고 건강한 피부를 위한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16,000원의 풍성한 구성의 클렌징